오늘 서은이 백 점이지요. 아이고 착해. <laughs> 서은이 백 점. 쪽쪽이도 웃고 혼자서 잘 잤죠. 네, 한 거야? <laughs> 백 점, 백 점. 아이고, 엄마 딸. 아이고, 음, 오, 나비 보고 있었어요. 나비야, 고마워 항상. <laughs> 서은아, 까꿍. 오, 좋아. 오, 더 잘 거야? 안 돼. 이제 저녁에 자야 돼. 어? 타이니 모빌 보러 갈 사람. 타이니 모빌 보러 갈 사람. 저요 해야지. 어? 아, 했어? 타이니 모빌 보러 갈 사람. 저요. <laughs> 더 놀 거야, 혼자서? 그럼 엄마 갈게. 어? <laughs> 서은아, 더 놀 거야? 어? 까꿍. 우리 서은이 오늘 백 점이에요. 백 점. 백 점 맞았어요. 우와. <laughs> 어, 똥 싸는 거 아니지? 이제 꺼내주세요 하는 거야? <laughs> 아이 예뻐. 아, 아이 예뻐. 선이 눈, 선이 눈, 눈, 이. 엄마 딸 눈 이쁘게 떠야 돼요. 알았지요? 아, 아. 안 돼, 눈, 눈, 눈. 선이 눈, 눈, 눈. 선이 눈. 까꿍. 까꿍. 아. 오. <laughs> 눈. 서은 엄마 가도 돼? 서은이 혼자 놀 거야? 어? 서은이 혼자 놀 거야? 나비랑? 어, 그럼 엄마 간다. 선이 안녕. 엄마 간다. 선이 안녕. 나비랑 놀고 있을 거예요? 아, <laughs> 신났어? 어? 나비랑 놀 사람. 선이요. 모빌이 너무 좋죠? 나비 모빌. 아, 아, 나비 모빌아 고마워. 서은이 잘 때 항상 같이 있어줘서. <laughs> 아, 기분 좋아. 어이구, 오늘 혼자 잘 잤어요. 백 점. 이. 아?
아?
해봐. 응? 우와, 우리 공주 잘한다. 우와, 우리 공주 잘한다. 다시 한 번. 공주야, 다시 한 번. 다시 한 번. 저걸 앞으로 줘야 될까? 어이구, 잘한다. 어이구, 잘한다. 어이구. 어이구, 잘한다. 공주 이거 봐봐. 이거 봐보세요. 공주 이거 봐보세요. 손아, 여기 봐봐. 어야. 우리 손 이제 힘들어.